자, 첫 게임 저는 토스 걸렸고 우리 편은 저그 토스. 상대는 테렌넬인데 일단 투테란이네. 상대 투테 원저그 확정. 자, 맞죠? 3명 랜덤, 나까지 4명 랜덤이니까. 자, 투테란이 근데 또 초반에 또 그 극초반 넘기면은 화력이 또 쓸 수도 있습니다. 구형은 크셔야죠. 무럭무럭. 어? 아, 언덕 되는 맵이네? 이거 언덕 되는 맵은 테란이 좀 좋거든요. 여기 언덕 위에 탱크 올리고 이래가지고. 아, 탱크가 올려질 수 있는 맵이라서 조심해야 돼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있음! 투테란임. <laughs> 상대 투테란이야. 바로 게이트 이제 갈게. 셋이 저그고 나머지 다 테란일 겁니다. 무조건. 끝에 맞추. 이거 저그를 바로 끝낼 거 아니면은 테란을 막는 것도 크게 소용은 없어요. 그냥 일단 무난하게 가보겠습니다. 3 오버 차차차차. 테란이라서 3 그냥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아, 또 토스양이 보시네? 셋이 링 아니고요. 더블인 거는 들켰어요. 제가 지금 더블 넥서스인 거는 바로 들켰습니다. 빠른. 근데 이게 동서전이라 조금 장기전 생각해야 함. 테란이 여기 양옆에 있고, 나중에 견제 가기도 좀 여의치 않을 거예요. 이러면은. 저그형 선널커 추천.
투테란 화력이 워낙 세가지고 일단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럴커를 먼저 가는 거를 일단 추천을 해볼게요.
Not enough minerals.
올레벨업 같은 거 조심하고, 또 한시는 또 잘 찔러주고 있네요. 여차하면은 진짜 캐리어를 빨리 가야 될 수도 있어요, 이런 게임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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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나 흘려버렸네.
Require more Vespene gas.
투테란 화력이 또 되게 세기 때문에, 어이, 뭐, lag 뭐야? lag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뭐 9시, 후 뭐임? <laughs> 드론 뭐야? <laughs> 아이, 갑자기 웃겨주고 있네? 재밌는 분들이야. 근데 투테란이 한번 쫙 나오면은 푹 밀릴 수도 있어가지고 더 조심해야 돼. 우리 병력 계속 아껴야 됩니다. 아껴야 잘 살아 우리. 어이, 무리하지 말자. 조금 무리 데스 같은데? 빼, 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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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You've not enough minerals.
5도 나옴. 입구 수비 잘해야 돼요. 자, 이제 다크 좀 찍었습니다. 다크찍. 예. 아, 우리 또 약간 까칠하신 분이구나. 나중에 언덕을 장악당할 수 있어가지고 진짜 캐리어라도 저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Upgrade complete.
일단 센터에서는 다크로 잠깐 시간을 벌어보고요. 아, overlord를 잡아야 되는데? 여기 overlord 있을 텐데? 여기 overlord 있을 텐데 큰일 났다.
자, 먹자. 이거 먹자. 야르. 좋았어. 자, 일단 첫 번째 병력 다 먹었습니다. 자, 시작이 나쁘지 않아요. 자, 은근슬쩍 진짜 캐리어 가도 될 것 같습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나 템플러가 죽었네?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좀 따가 12시 6에 오버 시야 부탁 좀.
Research complete.
아, 렉이 근데 조금 있네요.
May I be of service?
아, 또 들켰다, 이거.
You have not enough have engaged the enemy.
한번 밀어볼까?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럴커에다가 몸빵 해주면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템플러 점사하네, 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럴커, 미네랄. 미네랄, 그치. 미네랄 파고들어. 나이스! 몸빵 했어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근데 드론 잘 빼네. 엄청 잘 빼네, 드론을. 벌써 다 뺐어요. 아. 캐리어를 가긴 갈 거지만, 또 지상을 또 소홀히 하면 안 돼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캐리어는 캐리어고. 그렇지. 셋이 계속 밀어붙입시다. 일꾼을 한번 잡았어야 되는데, 일꾼 아직 못 잡아가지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Carrier has arrived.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Carrier has arrived. My life for Carrier has arrived.
캐리어 거의 지금 모여가고 있어요.
Carrier has arrived.
아무도 모르게 캐리어 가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5시 입구를 한번 뚫어볼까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안으로 쭉쭉쭉쭉.
Your command.
안으로 쭉쭉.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저 쪽에. 아, 아깝다.
Affirmative.
자, robotics를 이제 올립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 command! Command, command!
Your command.
Command! 검사 안 되나? 여기 지금 5입구 lurker 있어요.
Upgrade complete. Carrier has arrived.
자, 저 캐리어 한 부대 모여가거든요?
Affirmative. Carrier has arrived.
자, 캐리어 한 부대 거의 다 모였습니다, 이제.
My life. Upgrade complete.
업그레이드는 지금 캐리어가 곧 2업이 될 거예요.
Instructions.
I stand ready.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자, 캐리어 이제 2업이 딱 됐습니다, 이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캐리어 컨트롤 하는 방법은, 캐리어 한 마리 안 뽑았네? 에이, 그냥 갈게요, 그래도. 자, 캐리어를 intercept 일단 다 만들어지고 나서 갈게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일단 interceptor부터 다 만들어지고 나면은 캐리어 컨트롤 보여드릴게요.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거 다 만들어지고 나면은 또 엄호할 수 있는 또 corsair 필요하고,
Affirmative.
응? 오케이. 자, 캐리어로 저 게이트 같은 걸 일단 때립니다. intercept를 꺼내요. 그리고 나서 이동, 이동, move, move. 캐리어 move. 캐리어 move. 캐리어는 그냥 move 시켜야 돼요. 지금 공격시키지 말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바로 그냥 뚝배기 강제 attack 할 거예요. 자, 이런 애들은 무시해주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깨고 바로 그냥 또 저가한테 갈 겁니다. 저가한테 바로 뚝배기 강제 attack. 이런 히드라들은 다 웹 걸어놓고, 자, 뚝배기 지금 순회 공연 갈 겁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두 개 깼고 이제 마지막 것까지 깨면은 될 것 같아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 캐리어는 뚝배기만 깨고 나선 이제 안 쓸 거예요. 아주 대비가 되기 전에 아무 대비도 안 돼 있을 때 이렇게 뚝배기 다 깰 겁니다. 다 깼고요. 이제 armory나 이런 거 깨면서 업그레이드 방해해주고,
We are under attack.
어우, 근데 내 입구가 근데 지금 위험할 뻔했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러니까 내 입구가 지금 너무. 구형 나와요. 뚝은 다 겜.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자, Defiler를 잡아가지고 Dark Swarm은 더 못 쓸 거예요.
자, 이걸 일단 막 defiler를 잡으니까 그래도 수월하게 막아지죠. 아이고, 아이고. 자, 5부터 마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센 내가 뚫을게. 코 막으면서 막. <laughs> 그렇죠. 지금 글자 크기 좀 괜찮죠, 이제.
Your warriors have engaged
상대 뚝배기는 일단 다 깨놨거든요, 지금. 자, 이러면서 은근슬쩍 견제를 한번 가볼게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캐리어 신경 쓴다고 대비가 안 돼 있죠? 네, 좋습니다. 잠깐, 나 overlord. 야, 안 보이게 싸우는 게 어딨어? 어? 안 보이, 야, 레이스 반칙 아니냐? 야, 사람이 보이면서 싸워야지, 우리. 여기 모른다, 그리고 여기 지금. 사몰. 그리고 캐리어 이제 안 쓸 거예요. 자, 여기는 대비가 되어 있을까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제발! 제발! 오케이. 자, 이 캐리어는 다 잃어주고. 자, 이제 정정당당하게,
Engage the enemy.
정정당당하게 하겠습니다. 계약직 캐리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이 유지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버려줘야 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센터 근데 지금, 아니, 지금 하나를 빨리 없애야 되는데? 이 테란들한테 또 시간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되는데? 그리고 지금, 이 probe들은, 잘못 죽였다. <laughs> 잘못 죽였다. 자, probe 좀 줄여줄게요. 돈이 이렇게 많이 있을 이유가 없어가지고. 응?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니, 여기 지금 럴커가 있다고? 소떼! 아이고, 이 숯불 등급의 산호가 지금 나왔어요. 상대가 지금 힘이 많이 빠진 상태라서, 아이, 2 플러스 등급의 이 한우, 이 귀한 겁니다. 아이고, 무섭다, 무서워.
우리 한우 농가가 지금 어렵다고 하는데, 야, 살아있네. 웹 걸어주고, 스톰 쓰고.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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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너무 소떼에 지금 신경을 많이 쓴 나머지 내가 있다고! 탱크는 바보가 됐다고요. 아직 너 레이스 쓰고 있냐? 레이스의 죽임이. 누구 마음대로 지금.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밀어붙일게요, 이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비벼, 비벼, 이제. 맛있게 비빌게요. 야무지게 비빌게요, 이거. 야무지게 비벼가지고, 도착! 정신없지, 앞뒤로 지금 정신없지. 앞에는 소떼, 뒤에는 굼벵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누가 안 나간겨? 테란이 안 나갔구나. 한시. 수고요. 고생들 하셨습니다. 캐리어를 이렇게 뚝배기 깨는 용도로만 쓰는 거 좋습니다, 여러분.